학적으로 볼 때 피부 접촉은 곧 brain, 뇌를 접촉하는 것이고 뇌를 접촉한다는 것은 곧 인간의 마음을 접촉하는 그런 행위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렇다면 접촉이 아이들뿐 아니라 소원해진 부부의 관계도 변화시킬 수 있을까?
성격이 틀리다 보니까 저도 힘든 게 많더라고. 이렇게 참아야 하고 참는 것도 사람이 한도가 있고 그러더라고. 저희는 좀 대화가 안 돼요. <laughs>
결혼 18년째인 이사명 김경희 부부. 마지막으로 손을 잡아본 게 언제인지 기억조차 나지 않는다.
손 잡는 그런 거 전혀 없어요. 먼저 가고 뒤따라가고.
정병준, 정현숙 부부도 결혼 10년째로 접어들면서 서로 손을 잡고 앉는 일이 없어졌다. 서로의 몸이 멀어지면서 마음까지 멀어진 부부 사이가 돼버렸다.
그러니까 옛날에는 왜 신혼 때는 800이라고 자잖아요. 근데 800이라고 <laughs> 언제 했는지도 몰라. 그래서 뭐 그렇다고 사랑 안 하는 거는 아닌데 뭐 그리고 이렇게 뭐 남들보다 보기에 뭐 보기만큼 그렇게 나쁜 사이도 아니에요. 그런데 저는 그게 항상 제 나름대로 좀 부족한 것 같은 느낌이 항상 드는 거예요.
두 부부와 함께 간단한 접촉 실험을 해보기로 했다. 먼저 서로에 대한 현재 감정 상태를 알아보기 위해 배우자 사진을 보는 동안 뇌에서 어떤 변화가 일어나고 있는지 fMRI를 측정해봤다. 순간적인 뇌의 활성화 반응을 통해 배우자의 사진을 볼 때 느끼는 감정을 알 수 있다는 것이다. 1차 검사를 마친 후 제작진은 부부들에게 신체 접촉을 충분히 할 수 있도록 특별한 자리를 마련해 주었다. 손 한 번 잡지 않고 살아왔던 이사명, 김경희 부부. 서로의 발을 마사지해주며 그동안 잊고 있었던 서로의 촉감을 기억하게 했다. 처음엔 서로의 발을 만지는 것이 어색해 보이더니 금세 익숙해진 모습이다.
발 만져주니까 좀 졸리네요.
서로의 손도 하루 종일 놓지 말라고 했다. 오랜만에 영화관을 찾은 정병준, 정현숙 부부. 제작진이 요구하기도 전에 이미 서로의 손을 꼭 잡고 있다.
내가 아는 놈 중에 딱인 놈이 하나 있죠.
한번 놓았던 손을 다시 잡기까지 얼마나 오래 걸렸을까. 부부는 어느새 연애 시절의 감정으로 돌아간다.
아, 좀 안 잡고 보다가 잡고 보려니까 조금 떨리고 <laughs> 좀 쑥스럽구만요. <laughs>
그래서 좀 새롭네요, 느낌이. 요즘에 최근엔 그런 적이 거의 없거든요. 근데 이번에 이렇게 잡아보니까 느낌이 좀 새롭고 좀 사랑이 새록새록 솟아나는 것 같아요.
하루 동안 자연스럽게 신체 접촉을 한 후 두 부부의 fMRI를 다시 촬영해봤다. 이삼영 씨의 결과는 놀라웠다. 접촉을 하기 전과 달리 뇌의 여러 부분에서 활성화되는 걸 육안으로도 확인할 수 있었다.
그림에서 보듯이 이 부부 사진을 봤을 때는 확실하게 이렇게 거의 반응 안 보이다가 반응 보인 걸로 나옵니다. 그래서 이거는 부부 사진인가요? 예, 부부 사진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루 지나서 몇 번의 그 포옹과 발 마사지 같은 어떤 접촉 후에 어떤 상당히 좀 친근감이나 친밀감이 하루 사이에 많이 좀 이렇게 증가된 걸로 이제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아내와 하루 동안 손을 잡고 지낸 정병준 씨의 뇌 반응은 또 어떻게 달라졌을까? 접촉하기 전보다 뇌 반응 자극점들이 현저하게 많아진 것을 확인할 수 있었다.
어떤 접촉 자체가 어떤 좋은 느낌을 갖게 해주고 또 그 좋은 느낌 자체를 같이 한 그 상대방에 대한 느낌도 거기에 따라서 같이 이제 좋은 느낌을 이제 갖게 만들어주고요. 그래서 이제 나중에는 이제 접촉을 이제 없더라도 어떤 그 좋은 느낌, 좋은 감정은 계속 이제 유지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평상시에 이제 부부끼리, 부부간의 어떤 이런 어떤 좋은 포옹이나 어떤 신체적인 접촉 자체가 많이 되면 될수록 좋은 느낌이 이제 유지가 되면서 상대방의 느낌도 더욱 더 이제 좋게끔 아마 유지가 되고 더 키울 수 있을 겁니다.
서로의 손을 잡고 어깨를 감쌀 때 차갑게 식었던 마음도 봄날의 눈처럼 녹아내린다. 가족의 관계를 바꾸는 작은 기적. 그것은 사랑하는 가족을 따뜻하게 안아주는 한 번의 포옹에서 시작된다.
우리는 가장 감동적인 순간, 그리고 가장 슬픈 순간, 사랑하는 사람을 안고 어루만지면서 기쁨과 슬픔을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백마디의 말보다도 한 번의 포옹이 더 많은 이야기를 전해줄 수가 있는 거죠. 이렇듯 촉각은 결코 혼자서는 느낄 수 없는 감각입니다. 누군가가 나를 만지고 안아줄 때, 그리고 내가 누군가의 손을 잡을 때 비로소 촉각이라는 감각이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사랑하는 가족을 하루에 꼭 한 번 이상 안아주십시오. 그러면 우리 몸속에서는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놀라운 변화들이 일어날 겁니다. 동맥경화, 뇌졸중, 또 심근경색, 우리의 생명을 위협하는 대표적인 질병인데요. 그 주범은 바로 콜레스테롤입니다. 한국지질동맥경화학회는 콜레스테롤에 대한 정확한 의학 정보를 알리기 위해서 매년 9월 4일 콜레스테롤의 날로 지정하고 올림픽공원에서 첫 행사를 갖습니다. 혈압, 혈당, 콜레스테롤 검사 등을 통해서 혈관의 나이를 측정해드리고요. 콜레스테롤을 낮추는 식사와 운동요법 상담 등 다양한 프로그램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여러분들의 혈관 건강을 체크해 볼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이 책으로 보는 KBS 생로병사의 비밀이 1권에 이어서 2권이 출간됐습니다. 그동안 방송된 내용을 쉽게 찾아볼 수 없다는 불편함을 많은 분들이 호소해 오셨는데요. 이제 곁에 두고 필요할 때 참고하시면서 시청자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데 작은 도움이 됐으면 합니다. 흔히 여드름은 청춘의 심벌이라고 하는데요. 최근 들어서 25세 이상 성인 여드름 환자들이 크게 늘고 있습니다. 한 번 생기면 쉽게 낫지 않는다는 성인 여드름. 그 원인은 무엇이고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은 없는지 생로병사의 비밀 다음 이 시간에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